역사상 이런 돌풍은 없었다. 트로트가 음원 차트 점령, 화제성 점령, 조회수 점령. 그 중심에는 트롯맨 6가 있다. 꽃사슴부터 병아리까지, 산또배기부터 히어로까지 성별과 세대를 넘어 전 국민을 하나로 대통합시킨 올해의 핫 트렌드, 트로트의 리즈들 트롯맨 6. 는 핫 트렌드, 트롯맨 6.
안녕하세요. 우리는 미스터트롯 탑 6예요.
네, 반갑습니다. 미스터트롯 top6 맏형 장민호입니다. 네, 너무 좋은 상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상을 직접 전해드리지 못한 그리운 얼굴들이 먼저 생각이 납니다. 지금 하나님 곁에서 뿌듯해하고 계실 아버지 그립고요. 그리고 좋은 재능 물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팬이 아니라 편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우리 민트 가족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그리고 동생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힘여드세요. 미스터트롯 김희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이렇게 영광스럽게 우리 top6 멤버들과 함께 올해 핫트렌드상을 받게 돼서 너무나 기분 좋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는 거는 정말 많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저희 트롯맨들을 사랑해 주셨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즘 많이 힘든 시기에 저희 트롯맨들이 여러분들께 가수로서 좋은 노래로 위로와 힘을 드릴 수 있는 노래 많이 부르고 좋은 노래로 보답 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좋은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미스터 트롯 트롯맨 다섯째 이찬원입니다. 다들 짧게들 하시는데 전 조금 길 것 같아요, 수상소감이. 예. 정말 1년 전에 대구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올라와서 저를 이렇게 잘 이끌어 주시고 그리고 이 무한한 영광의 상을 받을 수 있게끔 도와주신 트롯맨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오늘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초대를 해주신 멜론 뮤직 어워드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에 설 줄 몰랐는데 서니까 정말 영광스럽네요.
항상 저희를 믿고 저희 트롯맨들을 응원해 주시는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TV조선 관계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또 감사드리고, 저희 프로그램들을 만들어 주시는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학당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시는 제작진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노진영 대표님, 강주봉 이사님, 김민아 이사님, 그리고 배정환 상무님, 최현중 본부장님, 정경식 실장님, 강영우 팀장님 정말 감사드리고, 백승학 대표님 이하 많은 매니저님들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너무 감사하고, 우리 로미오 멤버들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항상 응원해 주시는 찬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 top6 막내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형 삼촌들이랑 같이 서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우주총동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